예, 아, 부럽습니다. 예, 금슬 부럽습니다. 예. 야, 그 다음에 우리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사십오 쪽. 늙은이들. 그들에겐 늙음을 안타까워해야 할 시간이 모자란다. 젊은이는 모른다. 그들이 왜 우글우글 몰려다니는지. 그들에게 젊음은 고통뿐이었지. 그래도 그때는 썩는 냄새 나지 않는 흙냄새와 가슴 맞대는 사랑이 있었다. 커피 냄새보다 더 진한 사랑 냄새가.
예, 우리 회장님이 역시 회장님이시죠. 예. 어, 김재봉 선생님도 정말 처음 오신 것 치고는 예, 시 낭송가 같습니다. 좀 하셨습니까?
아니.
처음이십니까, 전혀? 이야, 다음, 다음 달이 기다려집니다. <laughs> 예. 정만석 시인
시간 안 되는
다음 분 요, 요 순서 마치고 하십시오. 예. 어, 오늘 우리 신입 회원이 세 명 더 있는데 두 명은 다 그 교수, 한 분은 교수님이시고 한 분은 박사님인데 외국에 계십니다. 두 분 다. 이 두 분은 다음에 오실 겁니다. 예. 예. 우리가 조금 박사들이 많이 와야 업이 되죠. <laughs> 예. 그러면 오늘 그 세 분 중에 한 분이신 방년 이십구 세에 우리 박예슬 양 이번 부산문학 그 창간호의 일 호로 등단하신 분입니다. 시가 참 좋습니다. 어, 오늘 특별히 연금구멍을 낭송해 주시고, 이 연금구멍은 저, 저분이, 에, 해운대구청의 그, 어, 상담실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통 통하지 않는 상담원하고 상담한 뒤에 쓴 시입니다. 그게 상담 후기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내주시기 바랍니다. 나오시겠습니다. 우리 회에서 제일 어린 <laughs> 아동, 아동이. <laughs>
감사합니다.
연근 구멍. 아, 백십이 페이지입니다. 네, 잠깐 기다릴게요. 네, 그러면 낭송하겠습니다. 어, 어른들은 이렇게 말하지. 진흙탕 속에서 꽃을 피우려면 네가 나가. 내 자리는 구멍이 되고 하나, 둘, 셋 떠나가니 송장 뚫린 연근이 되었지. 혓바닥처럼 가벼운 연근이 되었어. 내 빈 방에는 진흙으로 가득 차고 빈 바람만 차갑게 들락날락. 구차한 변명은 연못에서 놀고 있고, 하지만 연꽃은 아름다워도 연근이 볼 수 없잖아. 뽀얀 향내음은 성가시게 코를 찌르고 연근 구멍으로 보이는 시커먼 밤하늘엔 떠오르는 퉁퉁 부은 눈, 삐죽 나온 입술, 새근새근 잠들어 벌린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연근을 입에 대고 불어봐도 구멍 뚫린 빈 음평만 막 춤을 추고, 길고 긴 밤은 꿈을 포기한 밤. 우엉으로 회초리라도 한 대, 두 대, 세 대. 하늘에는 몇 방울 소금이라도 뿌려보았다. 그렇다고 바다로 만들 수 없는 딜레마. 우엉으로 눈을 찔러서 펑펑 바닷물을 쏟아 부을 수는 없었다. 양팔에 써는 슬픔만큼 눈물을 흘려도 다 벗겨지지 않는 얇디 얇은 슬픔은 오늘도 냄비 속에서 얄짝 얄짝 끓고 있다. 다 끓으면, 다 끓는다면 당신이 약속한 맛있는 세상이 만들어질까? 당신의 고단한 나이테와 시린 흰머리를 헤아려 보고는 고단하게 시린 진흙탕 속에서 바다 꽃씨를 심는다. 연근 구멍 진흙도 나와서 구경하고 바다꽃을 뻥뻥뻥 뚫린 하늘에게 부탁한다. 한아름 푸르른 파도를 너에게 안겨줄 때까지.
시 좋지요. 무슨 말인지 모를 것 같아도 알 것도 같지요. 예, 시는 이렇게 써야 하는 겁니다. 사실은. 예, 너무 알도록, 뻔히 다 알도록 하면 재미가 없죠. 그게 사실은 그 얼마나 속이 답답하겠어요. 그냥 말해도 말해도 안 통하고 상담해도 상담해도 전혀 안 통하는 막 연금처럼 삶아 먹어보고 싶은 <laughs> 그런 심정도 있고, 그죠? 예, 그 다음 우리 성복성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제가 백이십오 쪽 한번 해보겠습니다. 날씨도 추운데 어, 이런 아름다운 시를 들으면 마음이 좀 따뜻해질 것 같아서 한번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류시화. 물 속에는 물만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는 그 하늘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내 안에는 나만이 있는 것이 아니다. 내 안에 있는 이여, 내 안에서 나를 흔드는 이여, 물처럼 하늘처럼 내 깊은 곳 흘러서 은밀한 내 꿈과 만나는 이여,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감사합니다.
예. 예, 한 백 번 더 들은 것 같은데, 그 더 들어도 좋습니다. 그죠? 예, 다음 우리 정만석 동지를 초대하겠습니다. 아마 우리 해에 거의 십, 한 사, 오 년 나왔지요. 이제
구 년부터 이천구 년.
이천구 년부터 십 년, 십 년. 예, 십 년 되면 우리 뭐 상하게 줍시다. 되게 좋아.
당신? 당신, 손 내밀면 닿을 듯, 손 뻗으면 점점 더 멀어지는 사람. 당신은 늘 가까운 듯 먼 그리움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 이, 이시카와 시 같죠, 그죠? 지난번에 우리 김예선 선생님 그런 말씀하셨는데 이시카와 시 말씀하셨어요. 그, 예, 남들이 다 내보다 더 훌륭하게 보이는 날 꽃 한 송이 사가서 아내를 어른다.
그러니까 아내한테 버림 안 받으려고 <laughs> 예, 그 나옵니다. 아, 스물여덟 살 때 죽습니다. 그래서 예, 이시카와의 시를, 시집을 꼭 어디 구해서 좀 인터넷 사운드라도 들어가셔서 보시고 좀 읽어보십시오. 스물여덟 살에 죽은 정말 뭐라 해야 하나. 그렇다, 그때 또 소학교 교사도 했어요. 또 학생들을 선동해가지고 데모도 하고 이런 분들 스물여덟 살에 이제 그 당시 유행하던 폐병 죽는데 <laughs> 우리나라가 일본에 합병이 됐어요. 그날 쓴 시를 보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조선이 일본에 합병된 날 새까만 연필로 조선 지도를 칠하고 울었다 이래 돼 있습니다. 남의 나라 망하는 걸 못 보는 거죠. <laughs> 아마, 아마 시집 보고 싶지. <laughs> 이런 것도 있어요. 전차, 전차를 타고 가는데 전차 바닥에 누가 침을 틱 뱉었다. 나는 마음이 아플라고 하였다. 이래서 그 이상 절대 말 안 하고. 예, 네, 예, 내려 올라갈 때 보지 못, 내, 내려올 때 보았다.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 거기 다잖아요, 우리나라 시, 그죠? 그게 얼마나 큰 반향이 있습니까? 이, 예, 이시카와 시를 꼭 보십시오. 이석 선생이라고 무슨 석이라고 또 한 사람 있지요. 자야, 자야의 남편. 어? 무슨 석이? 백석. 어, 백석이. 이시카와의 이, 이시카와 이씨가 이 백, 석자거든요. 석자. 그러니까 원래 이름이 백석이 아니고 백, 뭐, 백원순가 뭐 다른 이름인데 자기가 이름을 백석으로 바꿨습니다. 나는 한국의 이시카와 되겠다. 또 부산에도 이석 선생님이라고 부산의 시인 중에 제일 존경받는. 하, 그러니까 누구 이순자의 스승인지 이순자 여사 그 앞에 사람 육영수의 스승인지 맞아.
이순자 여사 스승 맞아요. 청와, 청와대에 가서 우리 고등학교 은사님, 그 고등학교
어, 어, 그렇지요. 이석 스님도 역시 이시카와 그 이름이 따와 이석 자기 이름이
마산고등학교만 십사 년을 근무했어요.
예, 자기가 원래 이름이 이석이 아닙니다. 근데 이시카와 이순석 그 육영수의 스승입니다.
이순석이 순석, 이순석.
이순자의 스승.
아니 이순자 전두환이 보여줘.
예, 청, 전두환 그 무시무시한 전두환 <laughs> 청와대에 초청 받아가지고 석,
그거 가가지고 그 내, 내 양주 같은 거 좀 없나? 그랬다. 그 다음부터 안 불러버려.
양, 내가, 내가 듣기로는 양주를 먹고 청와대 그, 그 실바닥에서 하루 종일 잤다. <laughs> 이석 선생님.
그 다음부터 안 그래.
예, 이석 선생님.
우리 고등학교 수업 때도 약주 한잔 하고 또 나와. 그때는 그게 교장이 학부형이 항의하니까 조윤재 교장이 그때 좀 유명했어요. 시인 아이가 그 사람 이랬거든요. <laughs>
마산고등학교 교사를 하고 하여튼 아마
그때는 교사들이 좀 교장이 경남에서 최고 가는 교장이었어요.
시도 백석, 백석 못지않게 이석 선생님 시도 좋습니다.
부산 나오고.
그런데 이시카와의 시는 더 좋습니다.
예상호 선생님 스승이.
맞아요. 배상호 선생님 선생이기도 하고 우리 차달숙 선생님도 지레비도 마산고등학교 출신. <laughs> 예. 김수보 선생님 안 하셨죠?
네, 안 했습니다.
예?
안 했어요.
근데 왜 빼뜨렸을까?
왜요?
예? 예? 김수하 선생님 안 하셨어요? 예. 그 이, 김수보 선생님 먼저 하시고 왜 다 빠졌을까?
저 이 선생.
아, 예, 이동영 선생님, 예, 케이비에스에 너무 바쁘시고 케이비에스 오늘 정상화 됐지요?
예, 정상화 했습니다.
예.
예.
그동안 못 나오셨네요.
예, 예.
칠십일 쪽입니다.
예술이란.
가슴에 눈 내리는 날이면, 가슴에 눈 내리는 날이면 첫사랑 같은 사랑이 가슴에 부는 바람처럼 설렘으로 왔으면 좋겠다. 스치는 인연 같은 만남일지라도 그냥 차 한 잔 마시고 술 한 잔 속에 서로의 마음속 편지를 보고 싶다. 바라볼 수 없는 강을 건넌 마음이 언젠간 하고 싶었던 마음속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누군가에게 편지를 쓰듯 이야기하고 싶다. 거짓말처럼 창밖에 첫눈 내리는 날이면 괜스레 설레는 마음을 따라 첫사랑 같은 그 사람이 보고 싶다. 소리.